혹시 아직도 무겁고 불편한 유선 샌더를 사용 중이신가요? 작업할 때마다 전선과의 싸움에 지쳤다면 이제 Makita 18V 배터리와 찰떡궁합인 5인치 전기 샌더 polisher를 만나보세요. 유베니가 제공하는 이 혁신적인 제품은 강력한 무선 성능을 자랑해 전선 없이도 어디서든 자유롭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3단 기어 변속 기능으로 목재와 금속을 손쉽게 연마할 수 있으니 다양한 표면 작업에도 딱입니다. 효율성과 이동성을 모두 잡은 이 제품으로 당신의 작업 수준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지금 바로 Makita 호환 충전 샌더기로 스마트한 작업을 시작하세요. 무선으로 자유를 얻고 작업은 더욱 간편하게. 혹시 유선 기기 때문에 불편을 느끼셨나요? 아니면 다양한 작업 환경에 맞춰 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으신가요? 전기 무선 디스크 랜덤 궤도 브러시리스 샌딩기 그라인딩 polisher가 모든 번거로움을 싹 해결합니다. 이 제품은 Makita 18V 배터리에 최적화되어 무선의 해방감을 드립니다. 복잡한 전선 없이 자유로운 작업이 가능하며 변속 기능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랜덤 orbit 기능과 커스터마이징 옵션으로 사용자는 어디서든 균일한 샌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기 무선 샌딩기와 함께 자유롭고 스마트한 작업 세계를 만나보세요. 연마 기술의 경계를 허물다. 목재와 금속 연마 작업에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다양한 배터리로 인한 호환성 문제에 골치 아프셨나요? Dewalt의 18V 및 20V 배터리를 사용하는 무선 궤도 샌더 전기 polisher는 당신의 걱정을 말끔히 해결해 드립니다. 이 제품은 복잡한 배터리 고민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게다가 목재와 금속 연마 모두에 적합한 만능 전기 polisher로서 다양한 프로젝트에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변속 가능 기능과 맞춤 설정 옵션으로 모든 작품에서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Dewalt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함께 최고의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